가성비라는 거는 여러분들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요, 저 완전 새 차예요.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부분은 볼트 부분이 그냥 어, 노출이 되어 있죠. 이런 어, 뭐 어떤 클립이나 이런 건 처리가 안 되어 있고, 지금 보시면 완전 새 차예요 이거. 어, 그죠? 비닐도 안 뗀 새 차를 협찬을 제가 지금 받았습니다. 자, 보시고, 자, 지엘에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엘에이. 자, 이쪽으로 한번 보시면요, 저 보세요. 어. 지엘에이도요 똑같네요. 여기도 이렇게 어떤 커버나 이런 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 자, 똑같습니다. 그리고 엔진룸을 한번 열어서 디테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 그 다음에 에이엠지도 이거를, 아, 있구나. 이거구나. 어우, 완전 깨끗. 그리고 자, 영국 감성도 개봉을 해볼게요. 자, 쇼바가 없네요. <laughs> 쇼바가 없고 나머지 두 개는 그 본네트 쇼바가 있었습니다. 보시면요, 사실 다 새 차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 한번 살펴보려고 제가 본네트 개방을 해봤습니다. 엔진의 구성이나 여러 가지 그 철, 철의 이런 마감이나 이런 거 부분에 봤을 때 이 차량은 얼마큼 신경을 썼나, 먼저 디스커버리 스포츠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럿 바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얘는 스포츠 세단은 아니고 패밀리 에스유브이입니다. 산악 지형이 강하기 때문에 뭔가 경량화 및 굉장히 고강도로 처리된 건 사실이에요. 저그 자, 보시면요, 틈이 없어요. 아주 어, 틈새 없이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런 데 보면 커버 같은 것도 잘 처리가 되어 있고요. 어, 인제니움 엔진이 이 그 랜드로버 특징이죠. 이런 마감 같은 경우도 뭐 실제로 많이 만지는 건 아니겠지만 굉장히 안전하게끔 잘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런 데 보시면요, 김피디님 보시면 굉장히 날카로워요. 그죠? 날카롭고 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All the secrets I keep, I can't keep from you. Am I walking asleep? Can this dream be true? All the secrets I keep, I can't keep from you. Am I walking asleep? Can this dream be true?
자, 에이엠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AMG 엔진입니다. E클래스, S클래스 여러가지 AMG 시리즈가 있지만 그런 거에 비해서는 일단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뭔가 조금 이렇게 작, 작은 건 있어요. 그러나 여기서 유독 독특한 거는 싱글 터보가 돋보이네요. 자, 여기 보시면요. 제 차주님 싱글 터보가 엄청난데요, 이게? 이야, 이게 터보예요, 여러분. 지금 되게 뜨거운 거 아세요, 이거? 김피디님 손 한번 살짝 가, 완전 난로에 난로. 어. 어. AMG 엔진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달아놓은 것 같고요. 여기 제작자의 사인까지도 아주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친구의 어떤 그 차량의 어떤 마감 상태를 보면요. 음, 글쎄요. 아, strut bar가 없네요, 차주님. Strut bar가 빠져있는 그런 AMG 형태를 볼 수가 있고요. 대신 여기 알루미늄 강성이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의 뒤틀림이나 이런 거는 좀 잡아주는 그런 세팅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어, 괜찮게 보이네요. 어, 계속 이 싱글 터보의 우라, 우람함이 보이고, 이게 그래서 아까 그 저속에 대한 어떤 출력은 살짝 더딘 게 느껴졌는 것 같아요. 그죠? 어. 원래 싱글 터보와 dual 터보는 그런 차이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자, E클래스 노멀 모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친구는 디젤 엔진이에요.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와 비슷하게 디젤 엔진인데, 똑같게 디젤 엔진인데 역시 엔진이 크죠. 우람하고 인제니움 엔진하고 다르게 더 큽니다. 커버도 크고요. 대체적인 구성이 이렇습니다. 이 친구도 strut bar는 없습니다. 벤츠 거 요 가격대는 strut bar가 없는 걸로 보여주고 되겠고요. 알루미늄 차체 강성으로 이렇게 부족한 부분을 잘 보완이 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엔진룸을 일반인 입장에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이 세 차 중에 세 차량의 비슷한 가격대에 여러 가지 뭐 그 디자인적으로나 엔진에 대한 구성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지만 소비자가 느낄 수 있는 어떤 큰 차이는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뭐 부품이나 이런 엔지니어 분들은 전문적으로 다 보면 딱 육안으로 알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러나 저 같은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그냥 선택을 하셔도 무리가 없을 거예요. 단 사용 용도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현명하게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에 대한 공간을 한번 그냥 당연한 거지만 한번 차이점을 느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엔진룸 다시 한번 닫아줄게요. 닫아주고
Can't get low, low, and I can't get high, high.
닫아주고.
Let's take it slow, slow, all through the night. I can't get low, low, and I can't get high, high. Let's take it slow, slow, all through the night. I can't get low, low, and I can't get high, high. Let's take it slow, slow, all through the night. I can't get low, low, and I can't get high, high. Let's start to get up and burn the floor. I'm about to get up and burn the floor. I'ma fill my glass up a little more. I'm about to get up and burn the floor.
자, 공간적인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김피디님 무릎 공간 여유로우시죠? 어, 여유롭고 머리 공간도 여유로우시고요. 김피디님 기준으로 지금부터 한번 공간적인 측면 살펴볼게요. 전체적인 허리 기울임은 어떻습니까?
괜찮아요.
괜찮죠? 어, 부족한 거 없고. 저 앞좌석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김피디님이 여성 입장에서 그 키가 좀 크신 여성분이십니다. 운전석 한번 느껴보실게요. 자, 착석을 하셨고요. 자, 공간적인 측면을 한번 말씀을 해주신다면은 괜찮죠?
괜찮은데요?
어, 물론 시트 조절이 같은 게 들어가면은 뭐 운전하는 분의 입장에서 충분히 조절할 수 있겠지만, 어, 여유 있는 공간입니다. 그죠? 음. 자, 다시 하차 부탁드리겠고요. 지엘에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엘에이 한번 가보자고요. <laughs> 자, 공간적인 부분을 한번 살펴볼게요. 어때요?
괜찮은데요?
괜찮죠? 머리 위에 공간 같은 경우는 부족함이 AMG 치고 괜찮죠?
AMG 치고 괜찮은데?
그리고 legroom 공간도 그 정도면 괜찮고, 어, 장거리를 뛰었을 때는 지금 뭐 E클래스랑 디스커버리 스포츠하고 비교했을 때 좀 작은 면은 없잖아 있어요.
괜찮고.
그죠?
네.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진 않죠?
여기가 이렇게 조금 바로 닿네요.
음, 그렇죠?
그거 말곤
오케이. 앞좌석 한번 느껴보시겠습니다.
자, 앉아보시고요. 여성 운전자 입장에서 바라보신다면요, 이 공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걸 이렇게 하는 거예요? 좀 좁다.
조금 좁습니까? 물론 시트 이런 건 조절이 가능하겠지만 운전하는 어떤 재미나 이런 공간적인 아담함이 좀 느끼지 않습니까? 음, 좋죠. 아담한 공간을 연출을 시켜주는 여성 운전자 입장에서도 괜찮은 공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네.
어, 아담하죠?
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내려보시고요.
Okay. Okay, check it. Check it. This one here. I'ma have some fun with.
Is that good enough? Can you get it up and do that high? Let's take it slow, slow, all through the night.
자, 어떻습니까?
아, 난 이게 제일 좋다.
그래요? 어, 공간적인 부분에서는 최고 낫죠? 문 한번 닫아주시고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에스유브이고 이거는 공간적인 부분을 많이 반영한 차기 때문에 말이죠. 다리 공간이나 뭐 머리 공간이나 부족함이 없고 편안하고 안락합니까?
제일 좋은데요?
제일 좋습니까? 자, 그럼 앞좌석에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에 대한 공간을 한번 앉아보셨습니다. 이 차는 에스유브이고요.
아우, 좋다.
괜찮습니까?
네.
김피디님은 큰 차를 좋아하셔서, 그죠?
자, 먼저 퇴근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한번 살펴보셨고요. 이제 하차하시겠습니다. 자, 내려보세요.
아니요. 알았어요.
어, 오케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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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문 닫아주시고요.
I can't get low, low, and I can't get high, high. Let's take it slow, slow, all through the night. I'm about to get up and burn the floor. I'ma fill my glass up a little more. I'm about to get up and burn the floor. I'm about to get up and burn the floor. I'ma fill my glass up a little more. I'm about to get up and burn the floor. So, can you get it up? Is that good enough?
차량의 공간적인 부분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떤 결론은요, 시청자분, 소비자가 내려주시는 거지 저희가 결론을 내릴 수는 없는 거예요. 자동차는. 보시기에 효율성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은 스스로 한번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가격대가 모두 비슷한 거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가장 핵심을 두고 접근을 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차량들의 뒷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take it slow, slow, all through the night.
자, 엉덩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다 브랜드별로, 제조사별로 특징과 장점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어, 단점도 또한 있죠. 물론 개인적인 어떤 호불호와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 있는 거니까 그건 소비자 여러분들께서 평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에이엠지의 엉덩이는요 이렇습니다. 역, 역시 뭐랄까 잘 달리게 생겼죠. 스포일러 자체 요것도 뭐 차주님께서 옵션으로 선택을 하셔갖고 출고를 하셨지만 날쌘 돌이다, 어, 뭐 그런 느낌이 들고요. 자, E클래스 같은 경우는 그냥 얌전합니다. 모던하고요. 뭔가 중후한 느낌을 받는 그런 디자인적인 특징은 있죠. 잠시 후에 트렁크를 한번 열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디스커버리는 디스커버리 나름대로의 어떤 특징과 매력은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살펴볼게요. 자, 디스커버리는요, 트렁크가 어, 제가 지금 키가 여기 있는데 이 열쇠를 가지고 있으면요, 가운데가 아니에요. 이렇게 모서리 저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이렇게 한 번만 싹 스치면요, 안 되네. 다시 안 되네. 됐다. 아, 이게 몇 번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차가 아니라 그래요, 이거는. 자, 이렇게 트렁크를 열었습니다. 에스유브이는 역시 커야 돼요. 공간도 크고 이렇게 여유도 있고요. 그 랜드로버는 또 이렇게 뒷범퍼가 또 짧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 걸터 앉아서 이렇게 뭐 피크닉을 즐기거나 비도 피하고 이런 테라스 느낌의 어떤 공간을 쓰기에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한국적인 표현이 뭐였죠? 이게 그 침상? 뭐라 그러죠? 뭐 그런 느낌이 있, 어? 침상 맞죠? 침상. 어, 그런 느낌 좀 받고 좋네요. 하여튼 이런 어떤 에스유브이의 고유의 특징이 있고, 지엘에이의 트렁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도 가격이 있기 때문에 자동이에요. 그래서 여기, 아, 여기, 여기, 그래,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딱 눌러서, 자, 이렇게 자동으로 오픈을 하고, 어, 차주님이 받으신 어떤 사은품과 <laughs> 이렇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의외로 커요. 아까도 저희가 디자인 한번 스-, 스케치를 해봤지만 생각보다 크다고요. 이게 방금 디스커버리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셔도 이 정도면은 손색이 없어요. 비도 안 맞게 잘 처리가 되어 있고, 어우, 조금 처마가 좀 짧긴 하네요. 이렇게 좀 다리가 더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도 <laughs> 그렇죠. 그래도 뭐 이렇게 그 산악용이 아닌 도심형 컴포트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이 정도 크기는 저는 좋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그 아무래도 취향 저격, 그러니까 삼십 대 그 초반, 중반, 아니 사십 대 후반까지도 지엘에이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이렇게 얘기하면 또 육십 대는 뭐, 뭐 안 되냐 그러는데, 아, 다 괜찮습니다. 다 누가 타도 아주 컴포트한 사이즈로 어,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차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게 다 폴딩도 되잖아요, 차주님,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많은 짐도, 어, 여기에 적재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이런 마감 자체가 튼튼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만약에 사람들이 앉고 그렇다고 해서 고무가 떨어지거나 그런 차의 어떤 상태는 아닙니다. 닫아볼게요.
자, E클래스 트렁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클래스는요, 키가 지금 차에 있나 보다. 얘는 이런 거 없어요. 기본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수동 딱 열면은 딱 열리는데 자동이 아닙니다. 유일하게 수동 트렁크고, 얘는 공간이, 자, 똑같이 앉아보겠습니다. 아이고, 작습니다. 에스유브이, 두 에스유브이에 비해서는 작은 거죠. 승용인 만큼 그거는 우리가 어쩔 수 없을 것 같고요. 대신 좀 깊숙이 구성이 되어 있어서요, 뭔가 작은 짐들을 여러 개 싣고 골프백 같은 거 넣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자, 이런 공간들을 한번 살펴봤고, 닫으려면 이렇게 수동으로 닫으면 되는 거죠. 어. 자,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대각선적인 측면에서 한번 트렁크 공간, 엉덩이 부분 한번 살펴볼게요.
Know what it's all about.
실용성이나 이런 부분은 다 실용성이 있어요. 사용하시는 분에 따라서 말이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봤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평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Need to keeping it really safe. With a smile I can see it's fake. Need to keeping it really safe. With a smile I can see it's fake. Need to keeping it.
자, 오늘 이렇게 어, E클래스 그리고 지엘에이 디스커버리 스포츠 모델 마지막으로 비교를 한번 해봤고요. 어, 지엘에이 사십오 amg 모델에 대해서 시승기를 한번 제가 간략하게 진행을 한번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차량을 가지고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Just opened up my eyes, see what I can do in life. There must be a road that I can take. There must be a road that I can take. Have you ever tried to live without? Did you ever know what it's all about? Have you ever tried to live without? Did you ever know what it's all about? Have you ever tried to live without? Did you ever know what it's all about? Have you ever tried to live without? Did you ever know what it's all about? There must be a road that I can take. There must be a road that I can take. There must be a road that I can take. There must be a road that I can take.